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오전 국무회의에서 확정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에 대하여 국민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국가균형발전을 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체감하는 수준까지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기업과 일자리의 수도권 집중이 지속되고 연구개발 투자 또한 수도권에 편중되어 지역경제의 활력이 저하되고 수도권과의 격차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인구수가 적고 인프라가 취약한 비수도권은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가 어려워 새로운 대규모 프로젝트 추진이 오히려 늦어지고 이로 인해 사람이 모여들지 않은 악순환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지역이 자립적인 성장 발판 마련을 위한 국가의 전략적인 투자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지역 발전을 뒷받침하는 핵심 인프라와 전략 산업에 대한 국가 차원의 종합적이고 선제적인 투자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역의 중장기적 수요 창출과 국가 경쟁력 제고가 가능한 광역교통 물류망 구축, 알앤디 투자 등 대규모 프로젝트의 신속한 추진이 필요합니다. 수도권과 지역 간의 격차가 지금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오기 전에 반드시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전국을 골고루 살기 좋은 곳, 좋은 곳으로 만들어 수도권과 지역이 상생 발전해야 합니다. 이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이 시대의 당면 과제입니다. 이에 정부는 지역의 혁신 성장판을 열어 지역경제 활력을 제고하고 지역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뒷받침하는 한편 지역을 보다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정부는 지난해 혁신성장과 일자리 창출 지원 방안, 그리고 이천십구 년 경제정책 방향 발표를 통해 대규모 공공투자 프로젝트를 신속히 추진하겠다고 국민들께 약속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십칠 개 시도로부터 서른두 개 사업, 육십팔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 사업 신청을 받았고 사업의 우선순위 및 필요성 등에 대해 해당 지자체로부터 의견도 수렴하였습니다. 그리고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기재부, 국토부, 산업부 등 관계부처가 티에프를 구성하여 국가적 차원의 우선순위와 타당성 등을 검토하였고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국가재정법에 따라 오늘 국무회의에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 추진을 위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 사업을 확정 의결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는 크게 네 가지 영역에서 추진이 되었습니다. 첫째, 알앤디 투자 등을 통한 지역의 전략산업 육성. 둘째, 지역산업을 뒷받침할 도로철도 등 인프라 확충.
셋째, 전국을 연결하는 광역교통 물류망의 구축. 마지막으로 넷째, 환경, 의료, 생활교통시설 등 주민, 지역 주민의 삶의 질 제고라고 하는 네 가지 영역에서 마련이 되었습니다. 전체 규모는 총 이십삼 개 사업이고 이십사조 일천억 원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의 사, 지역의 산업 경쟁력 제고와 지역 주민 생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이 추진됩니다. 약 십삼조 원이 되겠습니다. 아울러 지역과 지역을 연결하는 교통, 물류, 국가 기간망 사업이 추진됩니다. 약 십일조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프로젝트 대상 사업 선정 기준 네 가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 경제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 사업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였습니다. 새로운 수요 창출에 잠재력이 높은 국가기관망과 알앤디 투자, 산업단지 연계 교통망 등 지역 전략산업 육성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특히 두 개 이상의 시도를 연결하는 지역 간 연결성을 강화하는 사업을 적극 반영하였습니다. 둘째, 사업계획이 구체화되어 신속한 추진이 가능한 사업을 선정하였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건설 오 개년 계획, 국가철도망 중장기 구축계획 등 상위 계획에 반영이 되어 있는 사업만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셋째, 지방자치단체의 우선순위가 높은 사업을 반영하기 위해 노력했고, 반영이 어려울 경우 지방자치단체와 대체 사업을 협의하여 선정하였습니다. 특히 고용위기지역, 산업위기지역에 대해서는 지역의 어려움을 감안하여 추가적으로 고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넷째, 수도권의 경우에는 대상 사업을 선정하는 대신 수도권 주민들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지난해 십이월 신분당선 연장사업 등을 포함하여 발표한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대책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낙후된 접경지역에 대해서는 요청사업을 중심으로 반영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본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프로젝트 추진에 따른 재정부담 등에 대한 국민 여러분들의 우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자체에서 신청한 총 육십팔조 칠천억 원 규모를 엄정한 기준에 따라 면밀히 검토하여 이십사조 일천억 원으로 조정하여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발표한 면제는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심화되고 있는 현 상황을 타개하기 위하여 국가재정법에서 정한 범위 내에서 제한적으로 추진하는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부는 효율적인 재정 투자를 위해 사업 효과와 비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예비 타당성 조사제도의 도입 취지, 정신, 원칙, 기준을 존중하며 이 제도의 틀을 앞으로도 유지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어 그간의 운영 과정에서 나타난 미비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예타제도의 평가 항목의 조정, 예타 수행기간의 다원화, 조사기간의 단축 방안 등을 검토하여 금년 상반기 중에 예비타당성 제도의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발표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는 지역의 자립적 성장을 위한 기반을 확충하여 지역의 사람과 기업이 모이고 활력을 높여 지역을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정부는 이어서 진행되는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를 보다 촘촘하게 수행하고 사업, 사업 추진 과정상의 사후관리를 철저히 해서 국민 세금이 낭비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지방을 살리기에 부족할 수 있습니다. 지역의 노력과 함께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자체와 지역주민, 국회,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이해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가 국민 모두가 어디서나 골고루 잘 사는 나라의 초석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부터.